너를 위한 나의 마음은 생각보다 깊고 애틋한가 봐. 아무리 생각해봐도 너란 사람보다 더 사랑할 무언가를, 더 절실한 무언가를 찾지 못했거든. 너를 내 곁에 두려면 어떤 말을 해야 좋을까? 너를 사랑한다고, 내가 한없이 보고 싶다고, 너를 나의 꿈에서 찾아보겠다고 고백하고 싶었어. 하지만 바람처럼 스쳐갈 말을 내뱉기보다는 담담하게 마음을 전할 수 있다면 아무 말 없이 눈으로 너를 바라보고 두 팔로 너를 안아줄게. 내가 가진 것 가운데 가장 아름다운 것, 나의 온기를 너에게 전해줄게.